오랜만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샵을 일단 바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는 전편을 보시고 이번 편을 보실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네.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아, 전 상관없죠. 그, 근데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만 알아볼 수 있는 거라서 그것도.
자, 일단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뭐예요?
동업계약의 이제 천국과 지옥. 잘 됐을 때의 동업계약서, 동업을 시작할 때 이렇게 동업계약서에 꼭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을 샘플을 통해 <laughs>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그다음에 동업이 잘 안 됐을 때 어떻게 헤어질지, 잘 헤어지는 법?
어떻게 보면 동업계약서의 희망편과 동업계약서의 절망편이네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동업계약서 되게 심플한데 보통 사업하실 때 우리가 뭐 같이 사업하자 이러잖아요. 보통은 계약서 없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 뭐 그러면 그 사람은 몰주가 되고 한 사람은 사업자가 되고 이런 건데, 이거를 계약서로 작성해두는 게 동업계약이겠죠? 두 명일 수도 있고 세 명일 수도 있고 네 명일 수도 있고. 동업관계에서는 그러면은 어 서로 이제 출자라는 걸 해야 돼요. 내가 그 사업체를 위해서 돈이 될 수도 있고 노동력이 될 수도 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나 특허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하나의 서면에 넣어서 어, 우리 이렇게 하자. 근데 만약에 잘 안 되면 어떻게 하자. 이걸 쓴 게 동업계약서. 근데 이제 한 가지 생각할 건 법인 주식회사나 이런 것들은 동업계약서 형태가 아니라 주주간 계약의 형태로 하게 되니까 그건 나, 다음에 살펴볼 거고요. 요번에는 주주간 계약이 아닌, 그러니까 주식회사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사업자 등록만 하고 법인 설립은 하지 않는 그런 경우를 전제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동업계약서를 안 썼을 때 문제되는 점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되게 많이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는 사업을 했는데 수익을 배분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돈을 출자하기로 했는데 돈을 제때 안 주는 거예요. 자본금을 넣기로 했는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것부터 문제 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동업계약은 뭐 무효가 되는 거거나 해지가 되는 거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손해배상 청구할 수도 있잖아요. 아, 자기가 돈 넣기로 해가지고 나는 뭐 이걸 이렇게 많이 사놨는데, 뭐 아니면 가게를 차리려고 뭐 임대차 계약 해놨는데 돈을 안 주면 임대차 계약 체결할 때 들었던 돈은 손해가 되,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근거 같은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동업계약서가 필요한 거죠. 구독, 좋아요.
동업계약서 이렇게 하면은 희망차다.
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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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 이건 막 희망적인 얘기라기보단 시작할 때 주의할 점 이렇게 생각할게요. 옛날엔 동업계약들 많이 안 했는데 요즘에 동업계약 특히 많이 해요. 특히 이제 스타트업은 혼자서 하기가 어렵잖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대표, 씨이오, 뭐 그리고 개발 담당하신 씨티오, 그리고 재무 담당인 씨에프오, 뭐 많은 경우에는 뭐 씨에스오가 보통 들어가기도 하죠. 뭐 전략 짜는 사람, 뭐 아니면 또는 뭐 legal 담당한 씨엘오, 네다섯 명은 다 이, 이사죠. 그럴 때는. <laughs> 그렇게 해서 같이 이제 회사를 많이 시작을 하고, 그럴 때 굉장히 이제 시너지가 나면 회사가 되게 많이 커지게 되겠죠. 그럴 때는 어느 순간 이제 그냥 일반적인 사업체를 설립한 다음에 법인으로 전환하실 수도 있어요. 뭐 같이 그냥 애초에 처음 시작 단계부터 법인으로 설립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게 희망편이지 않을까요? 네, 제 생각엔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사업이 만약에 잘 되면 주식회사로 만들고 주식회사에서 배당을 받는 구조도 나올 수 있겠죠. 그 정도가 <laughs> 희망? 첫 번째는 이제 주체와 대상이 들어가야 되는 거, 그리고 동업계약의 목적사항, 그리고 사업 내용, 동업체 명칭, 주된 영업소 소재지 이런 것들 쓰시고, 그 다음에 출자를 어떻게 할 건지, 노무로 할 건지, 금전으로 할 건지, 뭐 특허권이나 이런 자산으로 할 건지 쓰시고, 그게 만약에 둘 다 금전이다, 돈이다 그러면 언제까지 출자할 건지, 출자를 며칠까지 안 하면 손해배상 청구를 어떻게 할 건지, 뭐 이행 최고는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것들. 최고가 뭐냐면요, 빨리 내놔, 너 왜 이행 안 해? 라고 이제 통지를 하는 거죠. 한번 독촉하는 절차인데, 그런 것들 계약서에 넣으시고, 손익분배에 대해서도 넣어야 돼요. 손익분배는 우리가 출자한 금액대로 이 대 삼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출자를 다 돈으로 하지 않았을 때가 문제인데 한 사람은 돈으로 출자하고 한 사람은 노동력을 내기로 했으면 이 대 삼, 아니면 뭐 돈을 낸 사람이 더 많이 가져갈 수도 있겠죠. 삼 대 이 이렇게 배분하기로 한다, 이런 내용이 꼭 들어가야 돼요. 사실 이게, 이게 희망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사람들이 계약하자고 하면 좀 냉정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더 서로 발전되는 길이다. 아, 요것도 들어가야 돼요. 이제 동업을 약정을 하면 동업자로서의 그 지분이 생기는 거거든요. 조합원의 지위가 생긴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 이 동업계약이라는 게 민법상 조합으로 봐요. 그게 무슨 얘기인지는 뭐 크게 <laughs> 관심 갖지 않으셔도 되고, 이건 인적인 조직이기 때문에 내가 이 조직에서 탈퇴를 하면 지분도 사라진다고 보는 게 이제 기본적인 그 개념이고, 내가 그러면 동업자로서의 지위를 포기하면 동업회사에 대한 지분도 놓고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내 지위, 지위를 제삼자한테 그러면 양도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경우는 내 맘대로 보통은 양도하기가 어렵고, 계약서에 그래서 뭐 지분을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다라든지 지분은 양도를 하지 못하고 그냥 혼자 이제 탈퇴하는 걸로 한다라든지 이런 게 이제 명시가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계약서에 처음에 시작할 땐 해산할 때, 동업계약이 끝날, 끝날 때 또는 사업이 종료됐을 때는 동업이 끝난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때는 해산할 때 재산이 남아있는 걸 나눠 가져야 되잖아요. 그때 어떻게 분배할 건지. 또 손해가 만약에 채무가 있다. 어, 돈도 남아있고 빚도 남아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청산할 건지를 미리 계약서에 정해두는 거예요. 만약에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으면 어떤 비율로 나누면 될까요? 출자한 비율대로 나누시면 돼요. 일 대 이로 출자를 했으면 일 대 이로 돈을 넣었다. 우리의 출자 비율 일 대 이로 확정이 되어 있으면 일 대 이로 다 나누는 거죠. 마찬가지로 아무 출자 금액도 없고 그냥 각자 뭐 출자를 돈으로 한 명하고 돈으로 노무로 해서 나중에 수익 분배 비율을 오 대 오로 하기로 했다. 그땐 똑같이 오 대 오로 해산할 때도 그렇게 하시면 된다. 이런 조항들은 가장 기본적으로 동업계약 하실 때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하시고 계약서에도 명시를 해두셔야 된다. 요, 요게 시작할 때 희망과 함께 우리가 <laughs> 반드시 고려해야 할 희망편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밝은 얘기인데.
네. 어, 그렇죠.
<laughs> 네.
이렇게 미리 좀 명시를 해놔야지 나중에 큰 문제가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계약을 되게 잘 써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어, 저와 제 창업자가 있어요. 근데 제 창업자가 사고로 죽었어요. 그러면은 그 돈들도 다 제게 되는 건가요?
원칙적으로 조합 지분은 상속은 안 되거든요.
아, 예.
그래서 사업체에 남아있는 수익 자체는 원범님께 되겠죠. 좋을수록 계약을 꼭 해야 돼요. 저는 이제 워낙 이 조그만 일을 하다 보니까 계약을 안 쓰고 뭔가 한다는 게 되게 좀 이상하거든요. 근데 그냥 같이 해보자 으쌰으쌰 할 때 계약서를 잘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사람은 좋을 때도 있지만 나쁠 때도 있기 때문에 그 나쁠 때에 서로 감정 상하지 않고 그냥 원칙을 세워두면 그거에 따라서 하면 되기 때문에 그 원칙을 만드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잘 헤쳐나가기 위해서 기준을 만들어 둔다. 그러기 위해서 더 계약서를 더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정말 서로 이제 지구 끝까지 <laughs> 멱살 잡고 늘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처음 시작할 땐 사람 마음이 안 그래요. 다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항상 그냥 삶이라는 게 그렇다. 나쁠 때 우리가 잘 대처하고 좋을 땐 또 좋을 때 이렇게 잘 나눠서 함께 행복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동업계약 꼭 체결하셔야 된다. 계약서를 꼭 미리 써두시는 게 좋다. 그런 거를 항상 생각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희망적이지 않나요? <laughs> 이제 사람이 다 처음 시작할 땐 다 열심히 할 것 같은데 열심히 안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계약을 해두면 나도 계약서 때문에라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거고, 상대방도 아 이제 계약서 썼는데 이 계약이 파기가 되면 안 되니까 내가 그 계약 조건에 맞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예, 그 상호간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동업은 이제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옛날에는 동업을 많이 안 하시는 게 이제 하지 말, 말아야 된다, 동업해서 좋은 꼴 못 봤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동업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시대가 되어 가는 것 같고, 혼자서 뭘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돈도 너무 많이 들고. 근데 동업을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동업계약서 쓰는 것을 주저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계약서도 쓰셔야 되고, 동업하시는 분들 중에는 그 자금 지출과 관련된 원칙도 꼭 정해두셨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얘기하고 싶네요. 돈을 쓸 땐 쌍, 쌍방 간의 합의가 꼭 이루어져야 된다든지, 뭐 누가 쓰면 사후에 얼마 안에 보고를 해야 된다든지, 증빙은 꼭 첨부를 해서 마련해 둬야 된다든지, 이런 약정들은 해두셨으면 좋겠다. 구독! 좋아요! 동업계약의 희망편이었는데 막 희망적인 얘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들으시는 분은 어땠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동업계약 하실 때 좀 주의하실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사업을 시작하실 때 계약서도 꼭 체결하셨으면 좋겠고, 법인 설립을 해서 서로 간에 이제 동업을 하실 때는 주주간 계약서라는 걸 이제 상호 간에 체결을 하시고, 그 주식 배분 비율 같은 것도 정하셔야 되니까 그때는 그 점에 대해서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까지 한서희 변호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